창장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남안에 동방의 명주라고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마법도시라 불리는 상하이인데요. 상하이는 발달한 경제, 탄탄한 문화, 그리고 개방된 자태로 외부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하이에서 오는 11월 5일부터 10일까지 제1회 중국국제수입박람회가 열릴 예정인데요. 상하이는 과연 어떤 도시이고 중국국제수입박람회는 어떤 볼거리들이 있을지 자못 궁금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상하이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마법도시만의 독특한 매력, 저와 함께 느껴보시죠. 과거의 상하이는 어업과 면방직수공업 위주의 작은 마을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던 중 항만의 최적지라는 우수한 지리적 위치로 인해 19세기 이후 연해 항구 도시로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중국에서 가장 처음 개혁개방 혜택을 받게 된 14개 연해 도시에 포함되면서 상하이는 기회를 잡고 푸둥의 기적을 쓰게 됩니다. 생기 넘치는 세계적 대도시로 발전한 상하이, 현재 글로벌 경제, 금융, 무역, 해운, 과학기술 혁신의 허브를 향해 한 발 한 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상하이 거리를 걷다 보면 현대도시의 화려함과 중국 전통이 공존하고 어우러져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서융화라는 상하이만의 독특한 분위기죠. 이곳에는 서민들의 삶을 엿볼 수 있는 상하이의 전통 건축인 룽탕이 있고요. 현대 건축물의 걸작으로 꼽히는 TV송신탑 둥팡민주와 세계금융센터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내 최고 높이를 자랑하는 빌딩, 전 세계 최대 종합교통허브와 전 세계에서 속도가 가장 빠른 교통수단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하이는 관광명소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인문 유적지가 있는가 하면 셀 수 없이 다양한 공연들이 여기서 펼쳐집니다. 볼거리들로 가득한 쇼핑센터와 세계적인 놀이동산도 있죠. 이렇게 풍부한 관광자원들을 가진 상하이는 전 세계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11월 5일부터 10일까지 제1회 중국국제수입박람회가 상하이에서 열립니다. 중국국제수입박람회는 세계 최초로 수입을 테마로 한 대형 박람회인데요. 이번 박람회에선 82개 국가와 세계 국제기구들이 71개의 국가별 전시부스를 설치하고요. 130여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온 3천여 기업들이 참가합니다. 또한 박람회 기간 중 홍차오 국제무역포럼도 개최됩니다. 130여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온 2천여 명의 정부 관계자, 국제기구 책임자, 유명기업가, 전문학자들이 참가해 국제무역 발전 추세 등에 대해 토론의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현재 상하이는 더욱 개방적이고 더욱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세계 곳곳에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활기 넘치고 자신감으로 가득 찬 국제도시 상하이의 모습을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